부활 제이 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우정성당 주임 이창신 이냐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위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하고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는데 하늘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그분께서는 친히 보고 들으신 것을 증언하신다. 그러나 아무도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느님께서 참되심을 확증한 것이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을 하신다. 하느님께서 한량없이 성령을 주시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아드님을 사랑하시고 모든 것을 그분 손에 내주셨다. 아드님을 믿는 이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러나 아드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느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게 된다. 찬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한국 천주교 예비신자 교리서 제일 과의 제목은 종교가 필요한 우리입니다. 예비신자 교리를 할 때 이 주제로 제일 먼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교리를 시작할 때마다 이 주제에 대해서 제가 많은 생각을 해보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유아 세례를 받고 학교만큼 열심히 주일학교를 다녔고 신학교를 가고 사제가 된 저로서는 항상 종교 안에 천주교 신앙 안에서 지냈기 때문에 종교가 없는 상황, 종교를 처음 접하는 상황에 대해서 별로 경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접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고 이들에게 왜 우리가 하느님을 찾아야 하는지, 하느님이 왜 필요한지를 알려주기 위해서는 하느님 없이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지를 일깨워주는 것이 중요하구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리를 시작하면서 저는 모든 교리를 세 가지 주제로 나눕니다. 왜 하느님, 어떤 하느님, 어떻게 하느님으로 나눕니다. 왜 우리가 하느님을 찾아야 하는지 이 질문은 교리를 받는 중에도 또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도 계속 고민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간절히 하느님을 바라게 되면 어떤 하느님을 찾느냐는 문제로 넘어갑니다.
수많은 종교에서 수많은 신을 말하는데 어떤 신이 참 하느님이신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리 천주교는 이스라엘 역사에 등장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알게 된 삼위일체 하느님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알게 된 하느님과 교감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자연과 성경 말씀과 미사 전례를 비롯한 성사를 통해서 하느님의 은총을 받으면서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굳건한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왜 하느님, 어떤 하느님, 어떻게 하느님이라는 질문의 답을 매번 새롭게 찾으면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복음은 왜 하느님과 어떤 하느님에 대한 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복음에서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하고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는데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땅에서 나서 땅만 보고 사는 사람은 신앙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땅, 곧 이 세상에서 태어나 이 세상의 것을 보고 배우고 경험하며 삽니다. 이 땅의 이치를 배우고 이 땅에서의 행복과 불행을 체험합니다. 물질적 가치도 배우고 먹고 마시는 행복도 압니다. 사람을 사랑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합니다. 마음의 아픔도 겪고 육신의 고통도 겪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죽음들도 보게 됩니다. 이 땅에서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것만 경험하다 보니 한계에 도달하게 됩니다. 특히 사람은 죽어서 어떻게 될까? 악하게 살아도 잘 사는 사람이 많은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땅의 것만 보는 사람은 이제 불안해집니다. 외면하며 살려고 해도 땅의 불행, 죄, 죽음이 주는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답도 알 수 없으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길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땅에 속한 것만 찾는 사람들을 위해 하느님은 당신의 아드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이 땅 너머의 진리를 알려주십니다. 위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그분께서는 친히 보고 들으신 것을 증언하신다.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부활하셔서 당신이 위에서 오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확증해 주십니다. 하느님은 당신의 말씀이신 예수님뿐만 아니라 성령도 보내주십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인 사람은 땅, 곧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이 계시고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란 선물이 있다는 것을 성령의 도움으로 확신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땅에 살지만 위에서 주시는 사랑으로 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 하느님을? 이 땅에 속하는 것으로는 참 생명, 참 행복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하느님을? 사람이 되신 하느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참 하느님을 만나고 그분 사랑 안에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지나가는 삶임을 알지만 성실하게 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겉으로 보기엔 다른 사람들처럼 땅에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땅의 이치를 넘어 하느님 나라를 사는 것입니다. 하늘을 마음에 품고 땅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넉넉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